황금 마이크가 찾아간 곳은 충청남도 천안에 위치한 고령박씨 종중제실. 조선 후기의 문신 어사 박문수의 영정을 모시고 제사를 지내던 곳으로 충청남도의 대표 문화재인데요. 지난 7월 충청 지역에 내린 집중호우로 이곳의 담장과 석축, 벽체가 훼손되는 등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장마라든가 태풍에서 피해를 입은 그 문화재가 있을 때 모니터링 팀에서 예찰에 의해서 훼손된 곳이 있으면은 저희 팀에 연락이 와서 이렇게 보수를 하게 됩니다.
문화재를 원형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 시멘트 대신 황토와 소석회를 사용, 전통 기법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전문 교육을 받은 문화재 돌봄 사업단이 보수 작업을 진행합니다.
문화재 돌봄 사업은 2023년 현재 복권기금 206억 원을 재원으로 하여 지정, 비지정 국가유산의 유지 관리에 힘쓰고 있는 사업입니다. 현재 전국에 23개의 지역 문화재 돌봄 센터가 지정되어 총 9,050개소의 국가유산을 대상으로 상시적 예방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상시 모니터링을 통해 문화재 훼손을 사전에 방지하고 피해 발생 시 신속하게 복구하여 이곳을 관리하는 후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조상들이 살던 곳을 참 보수를 해주셔가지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